와, 이거는 형들 뭔가 많다. 첫 팀? 먹힌. <laughs> 형들 완전 초입부인데 초입부터 뭔가 있잖아. 갑자기 랄랄 장난 아니야. 근데 외곽부터 아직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여기가 어디냐? 라오스의 제일 큰 사원 중 하나인 탓루앙이라는 앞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 저녁 되면 아마 여기 차 자체가 못 들어와요. 근데 내가 차 타려면 걸어가거나 안 그러면 저 끝에까지 가야 돼. 그래서 지금 완전 초입부입니다, 형들. 자, 구독자 형님들, 지금 제가 일부러 일찍 왔습니다. 조금 더 선명한 화질을 위해서 촬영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일찍 왔고, 같이 탓루앙 페스티벌 구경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째 날 4시 30분부터 개막식이 시작하는데 아마 지금 사람들 많이 몰려올 거예요. 전국에 있는 라오스 700만 명 인구 중에 거의 한 100만 명, 한 200만 명은 온다고 저는 들었어요, 예전에. 많은 라오스 분들이 오는 페스티벌이기 때문에 저기 보이시죠, 형들? 주차장에도 다 야시장처럼 열려있어. 한번 구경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2025 탓루앙 페스티벌입니다.
บ่ได้เสียเงินจักบาท มีโปร โมชั่น ซื้อ แต่ ขามือนี่แถม เล่นขยายกันคอมให้ฟรี มาให้ไว มาให้ทัน มา ซา
이게 밤에 보면 형들 야시장이지, 결국에는. 엄청나요. 선글라스, 티셔츠 3벌에 10만 깁, 현재 환율로 6,700원. 여기야. 여기가 완전 이제 탓루앙 초입부야, 형들. 여기 보면 여기가 형들 불교 사원이거든요, 형들. 불교 사원인데 안에 막 놀이기구도 설치해놓고 막 복권방도 있고, 조금만 있으면 형들 다 열 거야. 라오스에서 이제 달마다 하는 축제 중에 제일 큰 축제야. 아마 뭐 방뱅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뭐 팍스에서 장사하신 분들, 막 루앙프라방에 장사하신 분들 다 여기로 넘어와요, 형들. 이날을 위해서. 그러니까 라오스에 있는 모든 야시장, 지방 야시장 사람들이 다 넘어온 날이야, 형들. 그래서 뭐 당일에 불교 축제도 재밌는데 이런 야시장 구경하는 것도 재밌어요, 형들. 어젯밤에요. 원래 전날 또 하잖아. 와, 병아리. 와, 와, 쩐다. 어두울미라고. 와. 자, 형들, 저희가 이제 탓루앙 황금탑입니다. 황금탑.
엄청나다. 아, 당연히 많이 오죠.
เอาขอ ประชาสัมพันธ์ ถึง รถทะเบียน กข 5595เนาะกข 5595 ไปจอด อยู่หน้า
작년에도 이쁜 여성분들 많이 봤어요. 어느 나라 가든 이쁜 분들은 있죠. 근데 그 이쁜 분들이 저한테 관심이 없어요. 우리가 방전에 본 거는 형들 일부야, 일부. 한 30% 되려나? 아, 한 20% 되려나? 한 20, 30% 된다고 생각하고, 자, 지금부터 보는 게 진짜 찐이에요, 형들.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아마 이거 뭐 미스 라온가 뭔가 해. 봐봐, 여기서부터 이제 각종 기업들, 5스타 치킨집부터 저 인도 차이나뱅크 은행, BCL, 저기서 이제 통장 만들라고. 형들 여기서 쫙 있어. 여기 사이즈만 아마 축구 경기장보다 더 클 거예요, 형들. 여기 공터에 나중에 사람들 앉아서 막 먹고 막 놀거든요. 근데 저기 딱 저기서부터 안쪽까지 다 야시장이에요, 형들. 라텍스 1+1이네, 형들. 매트가. 침대도 팔고. 나 처음에 여기 탓루앙 작년 축제 구경하고 나서 깜짝 놀랐던 게, 이 걷다 걷다 보면 형들 끝나는 장소가 나오잖아. 끝나는 장소가 안 나와. 음료수 3개 25,000개 싸다, 형들. 2,000원. 하나에 한 700원 꼴이네. 도너츠 같은 것도 팔고 10개 사면 2개 공짜래. 도너츠 하나에 670원? 만끼. 여기도 국룰이네. 목으로 이제 바지 사이즈 하는 거. 에그 타르트. 저게 이제 돼지 껍질 튀김. 이거는 약간 우리 쌀티밥. 소세지에 마라 다 묻어있네. 참 이 나라도 마라 좋아해. 그리고 형들 요새 라오스에 이거 많이 먹더라. 이게 해파리거든요. 근데 내가 본 해파리는 이렇게 생긴 해파리 처음 봐. 이게 동남아 해파리인가 봐. 해파리를 어떻게 먹냐면 우리나라 양념게장 같이 간장이 절여서 팔거나, 그러니까 이거를 데쳐서 마라 소스에 비벼서 팔아, 형들.
ประกาศหาเจ้าของรถเนาะ ตาม ที่ เลขหมาย ข้าพเจ้าได้ประกาศไปวันที่นี้เนาะ
이 라오스에서 은근히 많이 보이더라, 해파리. 그리고 라오스 사람들이 이걸 좋아하더라, 형들. 길거리 초밥. 길거리 초밥. 초밥 참 좋아해. 와, 근데 5kg짜리랑 8kg짜리 세탁세제야. 치약에 음료수. 원래 이런 거 막 형들 공짜로 막 나눠주잖아. 근데 라오스는 항상 팔어. 태국은 이런 거 행사하면 항상 공짜로 주던데. 탑코.
다 태국 브랜드야, 형들. 저 body wash. 여기 또 라오텔 부스. 아, 형들, 요 안에 야시장 엄청 깔려있다. 와, 장난 아니다. 도너츠. 어묵. 와, 근데 단내가 장난 아니다. 도너츠 때문에. 헐, 누가 떨궜냐, 이거. 아깝다. 슬리퍼 3개 6,700원. 이거는 그거네. 어? 형들, 이거 그건데? 태국 브랜드인데? 이거. 이제 발 사이즈 맞는 거 직접 찾는 거지, 형들, 이거는. 본인 발 사이즈 직접 찾아야 돼요. 안 찾아줘, 저거는. 청바지. 갭. 한 7,000원 정도 하네. 디오르, 디오르. 와, 쩐다. 와, 아이폰 10Z. 와. 와, 형들 아이폰 17 존나 많다. 일단 다 999 나왔거든요. 10장 이상 구매 가능합니다. 티켓 한 장에 10,000원. 10판, 10판, 10판인데, 이게 넘버가 뭐 나와야 돼요?
对对ແມ່ນ
오케이. 투게더. 누나. 일단은, 100,000 주면 돼요?
100,000
100,000 주면 돼요? 인생은 한 방이지, 진짜. 그래서 내가 아이폰 10Z 딱 할 수도 있는 거네요.
อ่า ຂອບໃຈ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걱정.
ตัวนี้ตัวนี้
돈이!
ขูดอยู่ทางหลัง
โต๊ะด้านหลังเลย โดย
돈이, 돈이. 이씨, 차 준대, 차. 여기 떨까요? 도전! 아까워. 이거 메다이. 500냐?
ต้องมีตัวสัตว์
아, 이거 하나만 능 나오면요? 오케이, 오케이.
แน่ๆ
오케이.
99 บ่ได้
까까오 메다이. 이거 메다이.
ແມ່ນ ບໍ່ໄດ້
콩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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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짝짝. 아! 메다이.
ບໍ່ໄດ້
메다이. 수수.
สู้สู้สู้สู้สู้
아!
อ่า
아이! 메다이.
ຂອບໃຈເດີ
갑자기. <laughs> 감사합니다. 빠빠이. 아씨. 6,700원 날렸네. 형들, 도박방지위원회. 형들, 외국에서도 복권하지 마세요. 될 놈만 돼요.
와, 다 마라 냄새인데. 쏨땀에. 여기 카오비약 있는 것 같은데? 피카 카오비약? 아,
ฮะ ข้าวเปียกหนึ่ง
카오비약 능 메사이 팍치 메다이 팍치 메다이 맥사이 팍치.
บ่ใส่ผัก บ่ใส่ผักเนาะผักซีเนาะ
카오비약 능 하고
งั้นเลยเด้อในบอก
하고 누나 그 혹시 펩시 있어요?
เป๊ปซี่เป๊ปซี่หนึ่ง เป๊ปซี่จอกหนึ่ง
능. 컵자이 커피 아니 펴다이
ข้าวเปียก50
아직 5만 끼. 누나 어떻게 알았어요? 3,000, 딱 3,300원. 이게 한국 사람들이 왜 입맛이 맞냐면 쌀 닭국수에 쫀득한 떡심에 그리고 완자 그리고 이게 맛있었는데 마늘 튀긴 거, 마늘 양파 튀긴 거. 나 이거 탈래. 아, 왜? 아니야. 오, 안전한 거 맞죠? 형님. 오씨. 오, 너무 떨리는데. 뜬다, 뜬다. 와, 경운기네, 경운기. 오! 아, 은근히 높아, 형들. 갑자기. 혼자 타면 무서우니까, 형들. 뭐야. 이거 의미 없잖아, 형들. 이러면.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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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형들 진짜 잘못 탔다. 와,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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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못 탔다, 잘못 탔다, 잘못 탔다, 잘못 탔다. 내가 왜 탔는지. 와! 아, 나 이런 금목걸이 하나 하고 싶다는데. 플라스틱이다. 겁나 가볍네. 아니, 타오다이. 형들 가스. 29초. 한 2만원 정도 하네. 조금 있으면 형들 황금사원 조명 켜거든요. 엄청 반짝반짝거릴 거야. 자, 형들, 저희가 탓루앙 사원입니다. 황금사원. 아까 낮에 영상이랑 좀 다르죠? 사람이 엄청 많아. 형들 볼만했어? 볼만하셨어요? 저도 아주 볼만했어요. 삼겹살 싸게 샀어. 저는 집에 가서 이제 이거 먹겠습니다, 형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